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하는 일은 뭐냐? 무중에서 나온 황충이로 장악한 세계 안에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흘린 피의 자국을 지워버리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해서 무척 애를 써요. 그래서 사탄이 무정에서 나온 이 땅에 떨어진 별 하나, 무정에 나온 황충이 뭐냐? 예수님 십자가 피 아니야! 그 피는 무슨 용서받고 그 옛날 신 얘기해? 하면서 이제 구박을 하는 거예요. 예? 뭐 누구는 십자가만 한다고, 십자가만 한다. 다른 얘기 못 한다고 하면서 이제 자꾸 하는 거예요. 누가 그래요? 떨어진 별 하나가 자꾸 이렇게 유혹하는 거예요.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래 어떤 분이 그러는 거예요. 십자가 얘기하면 교회 부흥이 안 된다는 게, 아, 교회 부흥 안 돼? 아, 그럼 아니, 십자가 얘기 안 하지. 확 지워버려요. 누가 지워요? 떨어진 별 하나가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입에서 십자가 말 한마디도 안 해요. 언제 40절만 조금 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노력으로, 우리의 기도로, 우리의 믿음으로 이만큼 축복받았습니다. 그 얘기만 하고 있는 거지. 그게 뭐예요? 땅에서 올라온 무중의 연기요. 누가 맞게? 하나님 보기에 안 맞, 치워버려요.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야 돼? 예수님 십자가 흘린 피의 용서와 사랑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하고 이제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떨어진 별 하나가 막 지우면 지울수록 이 십자가가 더욱 빛나는 분들이 있어요. 참나. 어떤 분들은 지워버리는데, 그래요? 교회 부흥이 안 돼요? 힘들어? 착 지워버려. 장사가 안 돼? 착 지워버려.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내가 오래 사는 건 예수님 십자가밖에 없어 라고 얘기한 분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가장 힘든 사람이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냐? 이슬람. 이슬람 종교가 판치는 데서 믿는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요. 어느 정도 힘들냐면 여기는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때려 죽이던 경찰들이 간섭을 안 해. 오히려 잘했다 그래. 그래서 어떤 목사님 이제 여기 이슬람 교도를 믿던 분인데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 믿을 뿐만 아니라 목사님 되셨어요. 여러분 기적 아니나요? 목사 아들도 목사가 안 되는데 이슬람 뿌리가 이슬람 교도의 뿌리인데 거기서 예수 믿지만 목사님이 되셨어요. 목사님이. 그러니까 이 친구들, 옛날 친구들이 있어 없어요? 친구들이 와갖고 과격한 데 와갖고 이 목사 안수받은 이 목사님을 때렸어요. 구박을 했어요. 이렇게 때렸어요. 얼마나 맞았는가. 병원에 입원했어요.
그래갖고 목사님이 얼마나 아픈 거 아는 거야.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었던 이 목사님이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다, 아파갖고 구타당해갖고 지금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받고 있다는 것을 누가 들었냐면 이 목사님을 잘 지켜봤던 또 다른 목사님이 들었어요. 이 목사님도 이슬람 교도의 교인이었는데 교인이었는데 예수 믿고 이 목사님 되셨어요. 잘 들어야 된다, 눈 뜨고. 그래갖고서 이 목사님이 병원을 찾아와서 이 병원에 머물러 있으면 큰일 난다. 이제 죽는다, 이 친구. 그러니까 우리 나한테 오라고 데리고 모시고 왔어요. 산중 깊은 속으로. 그런데 한 번 핍박했던 사람들은요, 이 사람 죽을 때까지는 포기 안 해요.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했다는 목사님 어디 간다 하지만 여기에 다른 친구들이 와 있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철장을 들고 칼을 들고 막 이제 이 친구들 죽여. 이제 잘 됐다! 한 놈만 죽냐, 두 놈 다 죽여 하고 그냥 이 집에 돌이 다쳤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아파하는 이 목사님은 너무 미안한 거예요. 나 때문에, 나는 죽어도 괜찮은데 나 때문에 너도 우리 목사님 죽게 돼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러는 게 무슨 말 하느냐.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무슨 말 하냐. 우리 죽으면 예수님 앞에 가면 돼. 걱정하지 마. 미안해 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하고 이 친구 오히려 위로해 주었어요. 예? 그럼 예수님 십자가 빛났어요? 안 빛났어요? 더 빛난 거예요. 더 빛나. 그래갖고서 이제 밖에 이 집을 그냥 둘러싼 거예요. 이제 이게 이슬람 교도들이 확 죽을 사는 거예요. 막 고함을 지르면서. 그러니까 안에서는 어떻게 두려움과 공포에 떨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과 공포에 떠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뭐 하냐? 조용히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빛나요? 안 빛나? 빛나는 거예요. 그래갖고서 이제 그때까지만 이제 있었는데 이제 방 안에 문 부시고 이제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끌고 내려온 거야. 끌고 내려. 이제는 이제 순교의 순간이었어요. 끌고 내리는데 갑자기 사자가 나타나고 우락 나타나고 그냥 그걸 쫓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깜짝 놀랐지요. 이슬람 교도들도 우리 목사님 성도들도 깜짝 놀란 거죠. 이 사자가 나타나 고함 지르니까. 그 쫓아냈는데 이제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 명이 와서 둘러쌌으니까 이제 나머지들도 칼 대고 창 대고 죽이려고 가면 거기 두 마리 사자가 왕창 나타나고 다 뭘 쫓아낸 거예요. 뭐가 빛나서요? 십자가 더 빛나서요. 근데 놀라운 것은 사자가 사라졌어요. 사라졌는데 발자국이 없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하는 말이 우리 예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보여주셨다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빛났어요? 안 빛났어요? 더 빛났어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은 무슨 짓거리 하냐? 십자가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요. 할렐루야. 그럼 이분들은 더 믿음이 확실해졌고 예수님의 사랑이 더 확실해졌고 이 사자를 보내주셔갖고 이 죽음에 우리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더 감사하고 더 기쁨이 넘쳤지요. 얼마나 희락이 됐느냐 말이에요.